예, 학교폭력이라 하면 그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이 있고요. 이 법률에서 명시된 여러 가지 그 행위들이 있습니다. 악의적으로 놀려댄다거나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준다거나 이러한 그 학생 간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의 폭력의 형태를 통칭해서 학교폭력이라 하고요. 학교폭력 관련법에 관한 내용에 저촉되는 행위들을 말합니다. 이 학교폭력은 현재는 이제 그 학생 간에 이루어지는 그 폭력을 말하고 있지만은 이것이 이제 국제적으로 볼 때는요, 학생 간뿐만 아니라 학생과 그 사회 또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그 10대 폭력들을 학교 폭력이라고 영국이나 미국, 외국에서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학교 폭력의 그 실태는 외국과는 좀 다른데요. 이를테면 총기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발생 빈도가 높지는 않지만 사망 사고를 수반한다고 볼 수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학교마다 이게 그 문화적으로 다 발생을 하고 있어서 학교마다 다 그 학교폭력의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고 이것이 하나의 전체 학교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꼭 그런 그 총기나 사망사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실질적으로는 그 생활 속에 노출되어서 많은 학생들이 고통받고 있고요. 또 최근에 이르러서는 학교폭력의 그 피해 때문에 자살하는 학생들이 급증하면서 이것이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소수의 문제에서 다수가 겪는 문화현상으로 발전되면서 학교폭력의 현상이 고등학생에서 중학생, 초등학생으로 저연령화되고 있고요. 그 신체 발달이 빨라지면서 특히 이 신체 폭력과 이런 그 금품갈취나 강한 폭력의 형태가 더 두드러지고요. 일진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폭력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학교폭력 현상이 이제 남학생도 위주에서 이제는 여학생들까지 번져갔고요. 여학생들, 특히 중학생 연령대의 여학생들 사이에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특별한 것은 또 요즘 그 인터넷 왕따 소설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필자가 중학생들이에요. 특히. 그래서 이 중학생들이 학교폭력의 가해자, 피해자를 옮겨가는 그런 내용의 그 왕따 소설을 인터넷에 올리고 실시간으로 그 소설을 쓰고 또 많은 거의 그 70, 80%의 중학생들이 이걸 읽으면서 왕따 행위의 구체적인 모방을 하고요. 급속도로 번지고 이렇게 가속화된다는 측면에서는 이것이 국가사회적으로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 학교폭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심할 경우에는 이제 전국의 한 10,000개 가까운 학교에 하나씩 일진이라고 불리우는 학교폭력 가해 그룹들이 있고요. 그리고 각종 통계, 특별히 이제 정부의 통계나 청소년폭력 예방재단의 통계에 의하면은 학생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고1까지의 학생들 가운데 최근 1년 동안 학교폭력 피해를 당한 경험이 4명 중에 1명, 그래서 전체 학생의 약 25% 정도가 피해를 당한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이 중에는 한 50% 정도의 학생들이 가해를 했거나 그 가해자의 가해 그룹에 동조를 보내고 침묵하고 가해 행위에 동조한 그러한 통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거의 둘 중 하나가 학교폭력의 가해자이거나 피해자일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의 학교폭력의 비율은 상당히 세계적으로 높은 편에 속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남학생과 여학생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남학생들은 이제 아무래도 그 신체 폭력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금품갈취, 그 신체 폭력, 구타, 이런 경우, 신체 상해의 경우가 두드러지고요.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언어폭행과 정보통신을 이용한 그런 그 폭력들이 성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그 투명인간이라고 해갖고 아이를 아예 없는 사람 취급한다거나 아니면은 대여섯 명이 그 역할을 나누어서 한 사람은 지속적으로 욕설하기, 한 사람은 또 수업 시간에 질문할 때 야유를 퍼붓기, 이렇게 교묘하게 그 언어폭행 내지는 따돌림 이런 현상들이 훨씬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남학생과 여학생의 이제 폭력의 형태가 이렇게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왕따를 당한다, 이런 원칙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반적인 경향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그 외모에서 좀 특이한 어떤 그 흉터가 있다거나, 외모의 어떤 그, 뭐랄까, 그 복장이나 용의 이런 것들이 일반 학생들에 비해서 좀 튄다거나, 이런 경우가 이제 외적인 그런 표적이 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친구 관계에서 혼자 고립돼 있거나, 내지는 이제 혼자 밥을 먹는다거나, 그래서 항상 좀 늘 좀 소외돼 있고, 그런 경우가 또 이제 표적이 되는 빈도가 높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주 공부를 잘하고 우수하다 하더라도 체력이 현저히 약하거나 체구가 작을 경우에 집단 그 가해자들이 시샘을 하거나 질투를 해서 오히려 그리고 또 신체가 약한 왜소하고 이런 경우를 빌미 삼아갖고 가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 청소년기에 피해를 당하면 거의 90% 이상의 학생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심한 우울증이나 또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그 진로 문제에 심각한 그 영향을 가져오는데요. 아주 지속적으로 한 달 이상 왕따를 경험한 학생들은 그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할 정도로 심하게 그 마음과 정신이 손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상급 학교를 가거나 또는 취업을 하고 나서도 뭐 제가 상담한 사례 같은 경우도요. 이 학생이 좋은 대학을 가고 사회에 취직을 하고 또 시집을 간 상태 속에서도 중학생 때 당했던, 초등학생 때 당했던 그 학교폭력의 공포와 후유증 때문에 지금까지도 저하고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피해를 발견했을 때 빨리 조치하고 치료하고 하는 행위들을 적시하지 않으면 평생 그 아픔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